자, 332번 문제 봅시다. P와 Q에 대응하는 수를 서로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곱하라고 돼 있으니까 우리가 그냥 일단 PQ에 대응하는 점의 좌표를 찾아줍시다. 자, 먼저 P부터 찾아주자. 자, 한 변의 길이가 1이죠. 그때 대각선 길이는 얼마라고 했어? 루트 2라고 했습니다. 그쵸? 이 대각선 길이가 루트 2입니다. 시작점이 0에서 시작하는 거지. 그래서 자, P점의 좌표를 우리가 A라고 했는데 P점의 좌표를 계산해야겠다. 그 점의 좌표는 0, 왼쪽으로 갔을 때 빼기고, 자, 이 길이 루트 2, 요 길이도 루트 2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0 마이너스 루트 2. 결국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2가 되고, 이제 Q의 좌표. 자, Q의 좌표는 여기서 시작하는 거죠, 얘들아. 이렇게 갔으니까. 자, 1 플러스 이 길이가 루트 2, 여기도 루트 2가 되겠죠. 그래서 1 플러스 루트 2가 됩니다. 따라서 나는 P와 Q를 곱하라고 했으니까, 자, 여기다 적게. P는 마이너스 루트 2였고, 자, 가로 열어야 돼. Q가 항이 두 개니까 Q는 1 플러스 루트 2가 되죠. 그래서 이거 곱하면 마이너스 루트 2. 자, 이거 곱하면 얼마? 빼기 2가 되죠. 그죠? 빼기 2가 됩니까? 그죠? 따라서 나는 A는 얼마? A는 얘잖아. A는 그럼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자, 이 B는 얘가 되겠죠. 요거 마이너스 1이죠. 따라서 나는 A와 B를 더하면 마이너스 3이 되겠다. 그지?